안녕하세요. 오늘은 음력 4월 10일 물때는 한물때입니다. 안강망어선 경매는 없어요. 자망어선 경매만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물때가 조금 물때라서 그래요. 한물입니다. 바닷물 흐름이 굉장히 약한 물때이고요. 주로 이제 낚시를 하는 물때라고 보시면 돼요. 자망어선 12척, 홍어 500상자, 병어 189상자, 민어 150상자, 잡어 551상자 경매 준비 중에 있고, 지금 보시면은 저기 민어 저울에 재고 있습니다. 자, 작은 민어 통치고요. 갈치도 몇 상자 보이고, 우럭, 양태, 민어 그렇습니다. 양태예요. 그 다음에 갑오징어, 그 다음에 이것도 갑오징어. 예, 형님 안녕하세요. 예. 네. <laughs> 아, 그건 아니고. 자, 이건 홍어예요. 수치. 암치 아니고 순치예요. 이쪽은 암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망어선 병어예요. 이따 보시면 주로 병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 저렇게까지 저렇습니다. 자, 아침 식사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게 시작하시고요. 건강하세요.